안녕하세요. 날개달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에 새로 들이게 된 스미스 웨슨의 22구경 반자동 권총인 SW22 빅토리 권총의 개봉 영상, 박스 개봉 영상을 여러분들께 간략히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품에 관한 상세한 리뷰는 제가 일단 사용해보고 나중에 사용한 경험과 여러가지 그런 정보들을 모아서 나중에 좀 더 자세한 리뷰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간단하게 개봉기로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미스 웨슨 SW22 빅토리 같은 경우에 300불대 초반, 그리고 지금 아주 싸게 구입을 하면 200불대 후반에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권총입니다. 그러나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성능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고 아주 뛰어난 명중률을 보이는 그러한 좋은 22구경 반자동 권총입니다. 가격이 저렴한 만큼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플라스틱 박스가 아닌 종이 박스 포장에 들어있고, 이전에 제가 리뷰를 통해서 소개드린 스미스 웨슨의 쉴드라든지 M&P 쉴드라든지 아니면 M360J 리볼버, 은희 휴대용 소형 snub nose 리볼버처럼 파란색 종이 박스에 이렇게 포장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익히 보셨던 그런 똑같은 종이 박스입니다. 이제 박스를 열고 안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P 쉴드나 M360J 리볼버와 마찬가지로 푸른색 비닐 안에 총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앞면은 약간 투명한 그런 푸른색 비닐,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좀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공기층이 있는 비닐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총기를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설명서와 그리고 NRA 홍보물, 그리고 registration 등록하는 postcard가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는 사진과 함께 아주 자세하게 어떻게 사용하는지 명칭부터, 그리고 분해하는 방법이라든지 위에 상부 레일로 교체하는 방법이라든지 아주 그림을 통해서 상세하게 이렇게 잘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총기를 사용하기 전에 매뉴얼을 잘 보고 기능과 조작법을 숙지하는 것이 총을 고장내지 않고 오랫동안 잘 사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옆에 부속품 이 들어있는 박스 안을 보면 총이 기본으로 제공되는 폴리머 재질의 피카티니 레일, 그리고 총을 분해할 때 사용하는 육각 렌치가 기본으로 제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총의 기본으로 제공되는 케이블 락, 그리고 추가 매거진 10발들이 기본 매거진이 공급됩니다. 매거진의 만듦새도 아주 튼튼하고 뒷면을 보면은 용접도 레이저 용접으로 아주 정밀하게 용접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잘 만들어진, 튼튼하게 잘 만들어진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총을 좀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은 푸른색 비닐에 들어있는데 꺼내서 보면 아시다시피 그립 부분은 폴리머로 되어 있고, 폴리머 옆에 그립 serration 이 패턴이 아주 정교하게 그리고 부드럽게 잘 미끄러지지 않도록 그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그립 부분은 폴리머, 그리고 아래 프레임은 cast 주조강으로 되어 있고, 위에 이 볼트 부분, 노리쇠 부분도 주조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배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격 정밀도를 위해서 아마 forged barrel로, 단조 배럴로, 단조강으로 만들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스미스 웨슨 SW22 빅토리 같은 경우에 그립이 폴리머인데 일단 디자인이 그립하기에 손 작은 사람이 그립하기에도 아주 안전하게 총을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고, 지금 약실에 탄은 없는 상태입니다. 안전 플러그 지금 꽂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안전한 상태입니다. 탄이 없는. 그리고 그립 뒷부분의 serration도 아주 촘촘하게, 앞부분에 serration도 톱니 무늬가 촘촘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움직이지 않고 잘 그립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 스토퍼도 손가락이 닿기 편한 곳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서 이렇게, 그리고 트리거의 격발감도 아주 격발거리도 짧고 가벼우면서 clear하게 떨어지는 아주 정밀한 사격이 가능한 그런 4파운드 트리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장치는 뒤가 움직이는 방식인데 안전장치가 아주 명확하고 그리고 가볍게 작동이 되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사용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뒤가 움직이는 방식이지만 가볍게 조작이 가능한 그러한 안전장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조작 버튼이 왼쪽에 있고 탄창 멈추 버튼도 누르면은 탄창이 아주 시원스럽게 시원하게 빠지도록 그렇게 잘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빅토리의 장점인 glass fiber sight, front sight와 rear sight 둘 다 glass fiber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아주 대낮에 환하게 잘 보이는 그런 sight가 장점입니다. 배럴은 bull barrel로 아주 두껍고 그리고 정확한 사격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잘 제작이 되었습니다. 아무튼 스미스 웨슨 SW22 빅토리, 제가 앞으로도 블로그를 통해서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꾸준히 사용해 보면서 사격기라든지 그리고 제품에 관한 정확한 리뷰, 그리고 나중에 또 자주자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W22 빅토리 개봉기, 박스 개봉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날개달자였습니다.